아, 잠깐 채팅창 보다가 <laughs> 씨발. 자꾸 신경을 쓰게 해, 누구들이 나를 알아? 아냐고. 맘 편히 게임을 할 수가 없어. 채팅창 관리를 해야 되니까. 아주 그냥 죽을 뻔했지 방금 날아다니다가.
<laughs> 아니, 저 위에가 한 개가 있네. 와, 없어, 없어. 왜 없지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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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아으!
난 너희가 정말 너무 싫어. 진짜. 너희 쓰레기들이야 진짜. 죽어 이 더러운 새끼들아. <clears throat> 시청자 여러분
<laughs>
반갑습니다. 잘 지내고 계시죠? 아, 이 벌 새끼들.
여왕벌아, 나와라.
이거 하루가 쿨타임인 것 같은데 쟨.
하루면 다행인데.
아, 근데 금방 나오긴 해. 개도 보니까 금방 나오잖아, 꽃게도. 아니요, 님들한테 한 거 아니에요.
이참에
예, 예.
터렛을 좀 갖고 올까?
그래도 좋지. 야, 왔어. 오늘 밤을 여기서 지내도 설 설치해서.
그래, 그래. 그러자, 그러자. 그러면 필요한 터렛 재료가 없네. 아, 이놈의 석탄 진짜. 꽃겐 됐을걸?
그치. 어어어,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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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왔어, 왔어, 왔어! 왔다, <laughs> 나도 왔어.
가자. 좋아서 일단 물약 빨고 치명타 오지게 띄우면서 저 새끼 저 걸렸다, 걸렸다 저거. 찬스다, 찬스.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. 터렛 하나 고철됐어.
아, 이거 빼자, 터렛.
빼, 빼, 빼.
<laughs> 내 재산.
고철로 하나 들어왔어 나한테. 아, 뭐야?
뭐야?
존나 아프다. 와, 나 뚜두둑 하고 뒤졌어. 죽지마, 죽지마. 아, 씨발, 포션 빨걸. 근데 거의 다 죽였다.
오케이.
순식간에 죽어버리네. 죽어, 개새. 아, 갓.
나이스!
동기어진남, 씨발.
<laughs> 야, 집으로 갈게. 저장하고. 잠깐만.
개자식.
저장. 됐어.
좋은 승부였다. <laughs> 개새끼.
나이스.
나 주고 만들어. 됐다. 드디어 하늘을 돌파할 수 있겠군. 동굴에서도 꽤나 쓸만할 것 같은데. 좋아.
됐어.
저장함?
아, 잠깐만. 저장하고. 뭘 해야 되지, 지금?
저장.
아, 내 새끼들 설치 다시 하고. 하나가 남았네, 새끼가.
일단 이거를 빵. 아, 오. 어. 오. 오야, 오야. 이런 게 있었구만. 왔구만. 야, 근데 여기도 뭐 딱히 가스바위가 많진 않은데.
없어. <laughs> 나 좋네. 없네, 씨발.
아, 근데 가스바위 많이 있다고 했는데 아까.
30개 필요하거든.
그니까. 설마 또 있나 여기?
와, 그 위에도 있어?
없는 걸. 오, 씨발!
어, 있어, 있어, 있어!
잠깐! 어우, 뒤집어졌다. 와, 저까지 가야 돼? 야, 근데 저거 갈 수 있다.
와.
저거 갈 수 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이, 씨발, 진짜 이 새끼들이. 아니, 그걸로 가게?
왔는데?
갔어?
어. <laughs> 야, 여기 선인장 우리 필요한 거 있다, 여기.
좋아. 오케이, 오케이. 간다! 아, 저기구나. 다시 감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대충 위치 알았어.
야, 여기 가스바위도 넉넉하게 있는 것 같다. 30개쯤은 캘 수 있을 것 같아.
나이스.
Good.
좋아. 야, 텔레포트 각?
안 갖고 왔는데. 없어, 없어. 우리 금이 없어, 더 이상.
금이 없어?
아, 근데 여기 설치해야 되는데. 아.
야, 저 갖고 올까?
아래 걸 떼오고, 아래 걸 떼서 여기로?
어. 더 이상 필요가 없잖아. 이 새끼 근데 뭔가 품고 있는데?
저희 필요 없어.
둥그렇게?
저 새끼는 죽이면 안 될 듯?
<laughs> 공격을 안 해.
<laughs>
가장 중요한 건 지금 원거리 공격을 안 한다는 거야.
그 뭔가 약간 그 걔가 걔 링고 랑고스타처럼 뭔가 감전을 시키려고 조금.
감전이라기보다 뭔가 터지면 톡 하고 다 뱉어낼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드는걸?
야, 나 씨,
왜?
아니야, 아니야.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.
어! 어!
깜짝이야. 씨발 놀래라.
나 걔 죽였어. 아니, 죽인 게 아니지.
죽였어.
아니, 자폭했어. 나한테 와서. 내가 갔지. <laughs> 내가 갔는데.
<laughs> 너가 죽였지.
아니, 근데 이게 죽이는 판정이 아니라고? 그러면 좋겠는데. 오늘 밤을 보면 알겠지. 별의별 놈이 다 있네. 어이, 미친놈이네. 가져왔어?
응, 가져왔어.
나이스. 여기다 두자. 여기가 안전해 보여. 요요요. 거대한 선인장. 여기 괜찮네. 저거 조심해.
아이 개새.
저 죽일까 어떡할까? 아씨.
헐놈이.
어?
<laughs>
어? 걔가 그거 주네?
불안정 보석 조각.
니놈이었어? 일로와. 일로와. 오케이, 좋아요. 업보를 또 하나 이렇게 쌓게 되는군. 약간 creeper 같은 느낌이네. 야, 이거 가스바위가 많긴 한데 그렇게 많지도 않네, 시발. 보니까. 아, 눈 아파. 너무 머니까 눈 아프죠. 어우. 밤이 두렵다고? 괜찮아. 근데 어차피 안 하면 못해. 해야 돼, 하기는.
집 터지는 거 아니냐고? 아니야.
더 이상 집에서 안 지내는 게 나을 수도 있겠는데.
<laughs> 일단 텔레포트 설치됐다. 근데 집이 있어야 되는 게 그래도 뭔가 <laughs> 안심이 돼 저기.
그치, 어. 불안정한 보석 조각을 얘가 주는구만. 가스바위.
연결됐어. 불 들어온 거 봤어.
그다음에 내 작업대가 어디 갔지? 어? 잠깐. 너가 작업대가 아, 있구나. 아, 씨발. 눈에 안 띄는 거 보소. 아, 니거 터렛 고철 조각 철로 바꿨어.
<laughs>
돌아올 수 없는 강을. 쌍 진짜 그만 안 할래 너? 저장각? 저장각?
저장했어.
오케이.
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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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
저장 모세 됐네 내가. 어쩔 수 없어. 해야 돼. 가스바위 좀 쭉 캐고. 의외로 막 그렇게 막 뭔가 엄청난 게 있진 않네.
최소 30개 캐야 돼 지금 가스. 21개?
뒤져 진짜.
왼쪽에도 있다, 오바.
오케이.
하나. 씨발, 깨짝깨짝 들어있어. 짜증나게. 팍팍 주든가 좀.
많구나. 야, 하늘 컨텐츠가 은근히 많네.
뭐가 있어 또?
아니, 이게 되게 크길래, 넓길래.
<clears throat> 그니까. 위에 더 있나 봐달라고? 나 오늘 밤을 버티고.
아, 뭐야!
왜?
추락사했어. 아, 이거 불러오자.
왜, 뭘, 왜, 갑자기 왜?
아니야, 바로 여기야. 어.
그니까 왜 추락사했냐고.
그러니까 그 뭐냐, 밀치는 거?
어?
넉백에 죽었어, 씨발 갑자기. 바로 앞인데 버그야 뭐야?
넉백? 총 쐈냐?
이거 한 칸 한 칸에서 쐈는데 추락사 됐어.
그래, 그 넉백으로 죽으면 추락사야.
아니 씨발 무슨 한 칸인데 그렇게 데미지가 많이 달아.
한 칸이라 더 많이 달걸? 멀어야 돼, 오히려. 가까이 있으면 더 많이 날아, 그거.
아, 야, 근데 개미 하늘에서 떨어진다?
봤어. <laughs> 보고 있어, 지금. 존나 불쾌하네.
너 어디 있어? 아래?
아래. 이거 그냥 그 제트팩 타고 게릴라전 하면서 사는 <laughs> 상황이 없어, 이거. 어? 아, 저 떨어졌네.
어? 저거?
저 이제 먹으러 가다. 아, 존나 많이 와. 저거 봐. 미친 거 아니냐?
네, 자리 괜찮다 근데 여기. 아, 아닌가?
아, 근데 얘네들이 위아래로, 그 대각선으로까지 와가지고. 와우! 안돼, 안돼, 안돼! 야, 탈출해! 나가야 돼! 더러운 새끼들. 어? <laughs> 아! 하세님! 씨발, 눈앞에서 산화하시면 어떡해요? 안돼, 안돼, 안돼.
아, 존나 웃기네.
<laughs> 눈앞에서 빛이 됐네, 씨. 야, 근데 나 지금 우리 텔레포트 그 기계가 어딘지 위치를 모르겠다.
지금 집에도 그 자폭병들 왔거든?
아, 진짜? 아, 큰일 났네. 나 이거 버텨야겠다. 와, 근데 하늘 맵이 장난 아니게 넓어.
이 개미들 우리 집에 막 붙었어, 씨발.
유감스럽군.
그래서 하늘에서 선인장이 자란담. 희한하네.
다행이다, 그래도. 와, 집이라고 그래도 안전하네.
왜?
좋아.
아, 위험해라. 대체 어디야 여기? 저 계속 쫓아오시는 거예요, 씨발놈들아? 그만하세요 이제. 퇴근하셔야지들. 언제까지 그따위로 살 거예요? 맨날 일도 안 하고 집에 처박혀가지고, 에? 밤에만 겨나오고, 어? 뭐 할 겁니까 도대체 커서 개새끼들아.
와. 와, 깔끔.
어우 야. 아니 니네 말고요. <laughs> 님들 말고요. 왜요 왜요?
<laughs> 죄송합니다, 뭐야, 씨발.
아니, 아니 왜 니, 아니 왜 가만히 있는데 왜 그래 왜? 당신들한테 한 거 아니야. 님들 어차피 님들은 바쁘잖아요 내일. 전 알고 있어요. 님들이 님들 아싸인 척 하는 거 다 알아요. 존나 투수인 척 하지 마세요. 저번에 내가 말해줬나 너한테?
뭐?
각자 자기 직업 말해보기 했는데 직업 존나 삐까번쩍한 사람들 졸라 많아 여기. 존나 다 그거야 기만자 새끼들.
<laughs>
<laughs> 존나
김환자.
뒤져.
아!
뭘 쉴드로 찍어. 아니야. 나 가스마개, 아 가스마개래 씨발. <laughs>
<laughs>
아 아니 아니 안 죽었어.
죽었어?
그 가스바위 60개 캤거든?
아, 가스 몇 개지? 어. <laughs> 충분하네.
아 진짜 나 가스바위. 아하.
아휴.
야 근데 여기 개 넓어 진짜. 땅 계속 있어.
그러니까 너 지금 너한테 가고 있는데 네가 안 보여.
그니까 와봐 와봐.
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하늘에도 뭔가 보스가 있을 것 같은데. 잠깐 한번 위에 올라갔다 와볼게. 뭐 있나. 어 아니야 맵 끝이야.
끝이네. 자연재해 이벤트 뭐야? 안개? 집에 가자.
안개면 뭐. <laughs> 왜 이렇게 집을 좋아하냐 너.
<laughs> 이제 슬슬 그만해야지. <laughs>
아 솔직히 씨발 오늘 한 개.
가서 이제 만들어 볼 거 만들어 보자.
<laughs>
가서.
아니야 잠깐만 오늘 해야 될 게 그게 아니야 우리가.
뭐가 아니야?
이거 검은 크리스털은 어이 개새끼가! 검은 크리스털은 어디서 쳐나오는 건데?
그건 이제 아래쪽이겠지.
그건 아래일 거야 아마. 그 검은 버섯 이렇게 나오는 그쪽 지형 아닐까?
그런가? 지하에요? 아, 오케이. 요런 거 알려줘서 감사해요. 요런 것쯤은 뭐, 그치.
아, 정말 번쩍번쩍 뒤질 것 같네. 집 빨리 가야겠다.
그래서 우리 그 텔레포트키 어디 있는데?
가장 왼쪽에 있어.
아, 그래?
찾았다. 아, 텔레포트 입구에 안개 때문에 못 가! 씨발.
한번 조난까지는 아닌데.
야, 야, 거기, 아니,
<laughs>
<laughs> 아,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하세요. <laughs>
스릴 만점. 이게 좋은 게 몬스터들 넉백이 안 돼서 좋네. 아니, 지금 안개 껴서 태양이 안 들어오나 봐요.
배터리? 배터리 있으면 나중에 있을 수도 있지.
아씨.
지금 집에 가면 이제 그거 만들 수 있는 거지. 최종, 우리 다음 걸로.
응? 아니? 안 된다니까?
아, 그 검은 그것 때문에?
응. 개빡치네. 아, 그러면
그리고 오늘 여기 올라오는 것 때문에 시간 많이 써서 그래.
이것도 장족의 발전이긴 하지.
난 솔직히 오늘 제트팩 구경 못할 줄 알았는데.
야. 하, 검은 크리스탈. 이거 말고 지금 뭐 만들 수 있는 게 있나? 좀 볼까?
스톰 건.
스톰건.
그럼 유탄 발사기.
아하. 아. 유탄 발사기. 개미 껍질로 개미 갑옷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지금 당장 힘들 것 같고. 혹시 금 5개 있나?
금 하나 있다.
<laughs> 하나? 이런 씨.
금이 있었으면 텔포기를.
만들었어? 유탄 발사기 한번 봐봐.
일단 이거.
뭐냐? <laughs> 방금 뭐 해바라기 씨 같은 거 날아가지 않았냐? 아! 아! 야!
오.
오가 아니라 저거 우리 집 벽!
<laughs> 오.
버려. 접어. 딴 거. 뭐야? 쎄? 가보자.
몰라? 데미지. 가보자.
뭐지? 에? 58?
이거 근데 광역기래.
아, 그래? 광역이 50.
벽 넘어서도 공격이 된다고 이게?
오!
오!
그러면 좀 괜찮지. <laughs> 튀겨지는 거 개웃기네. 벽돌. <laughs> 저 날라간다 맞으면. 아, 벽돌 괜찮네. 물이라서 데미지가 그냥 입나? 써도?
오, 야! 이거 은근, 야, 이거 우리 이동할 때 개 좋은데?
우리도 딜 입냐 근데?
우리가 딜 있는지는 해봐야 될 것 같은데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여기 봐봐. 밑으로 파봐 여기. 응?
우리 아니 뭐.
쭉 파봐. 쿨타임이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? 오오오오오오 씨발 오!
<laughs>
호! 짱인데?
괜찮네.
만들어야겠군. 좋아 좋아. 시제품 잘 봤고요. 괜춘하네요. 아, 좋다. 훌륭하구만. 아주 훌륭해.
아, 이거 좋다. 이거 벽 넘어서 공격되는 거 개사기네.
이거 스톰건을 여러 개 만들어가지고 빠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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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스위칭하면서 쓸 <laughs> 수 있지 않나? 안 될라나?
<laughs> 근데 하나 만들면
저격 레기 버리고 바주카 버리고.
없어지잖아.
바주카 어차피 쓰지도 않더라 난. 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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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. 아! 욕먹겠다.
야, 이거 죽인다.
써볼까 왜 우리도? 오! 4번. 아, 하긴 이거 두 개 겹쳐, 템이 겹쳐서 스위칭 안 되겠다 이거. 니랑 나랑 둘이 동시에 계속 쏘면 짱일 것 같은데? <laughs> 오, 토르가 더럽지 않구만.
야, 비도 떨어져.
비가 오는 건가? 어, 그러네?
비와 번개를 생성한대. 우와.
어? 물 주기 좋겠는데?
이거 뭔가 식물을 키울 수 있는 건가? 나 아까 그러고 보니까 무슨 씨앗을 먹었는데? 거대한 선인장 씨앗.
내가 볼 때 그거 약간 그걸걸?
높은 고도에서만 자란다.
그 살짝 그 포션 재료 그런 걸걸? 그거 좋은 건데? 좋은 거야 그거.
바다나무 씨앗.
야야야야야, 뭐해?
어? 물에서 터지나? 아, 터지네. 이야, 개신기함. 야, 범위 개좋다 이거. 대충 쏴도 저기 가지고 날라가네 그냥.
어디?
이거 플라즈마건 이거. 아니, 뭐 스톤 건.
범위 개 좋아. 와, 근데 이거 제트팩 물속에선 극혐이네.
잠깐 빼. 야, 와, 이거 거리 개사기인데? <laughs> 야, 저거 봐. <laughs> 야, 저격총보다 이게 더 좋잖아. 이제 존 까두는 찌꺼기네 이거 있으면.
근데 거의 모든 보스가 이거면은 사실상
그니까 자연재해 조용한 밤. 참나. 골때리네 무기. 저봐, 저기 있는 거 뒤졌어 방금.
하필 또 조용한 밤이야. 조용하지 않아도 될 밤은.
<laughs> 이게 왜 자연재해지 근데?
이제 보스 한 마리 남았다는 게 무슨 소리야? 끝?
끝냅시다. 엔딩인가 슬슬? 다음에?
그런 거 같다.
내 생각인데 다음에 좀 일찍 끝날 필이야. 골프 준비해놔. 어.
<laughs> 글쎄.
<laughs> 끝입니다.
끝.
저장은?
아. 그러네. <laughs>
그거 안 했으면 큰일 난. 어제 밤 금방 오니까. 한번 뜰까? 개하스키야 뜰까? 조용한 밤에 보스 한번 더 잡기.
있어?
어, 있어.
추락사 오지고.
<clears throat> 공중에서 딱 착용해서 멋있게 빠바바바 하면서 아이언맨처럼 날아갈라.
<laughs> 너무 씨발.
<laughs> 이거 공중에서 착용하니까 제트팩 안 차 있어.
그니까 씨발.
<laughs> 내가 그래서 막 그거 하려다 뒤진 거야. 아, 진짜 지랄 맞네.
아, 내 아이템. 씨발.
나중에 드림 필요한 거. 아, 근데 제트팩 좋긴 하다. 한 번에 저까지 올라가네. 이야.
아씨.
저장하시고요.
야, 니 보스 근처라서 안 된대.
그래. 보스 없는데, 씨발, 보스 근처라니? 집으로 가야지. <laughs>